오늘 영상은 댓글로 이건 어디서 사냐, 이거는 뭘 쓰냐, 종이는 뭘 쓰냐 이렇게 많이들 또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직접 사용해서 팔고 있는 재료들을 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이 물어보시던 게 종이를 뭘 쓰냐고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종이는 뭐 아무거나 쓰면 되지 않을까요? 펜으로 쓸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뭐 무늬 있거나 색깔이 들어간 한지도 정말 괜찮을 것 같고, 엽서! 엽서는 당연히 기본적인 그거니까 좀 더 크게 쓰고 싶다 하면은 뭐 그냥 에이포 용지도 색깔 없는 그냥 어, 에이포 용지 좀 도톰한 것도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면 도화지, 일반 도화지나 사설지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이 종이를 잘라서 쓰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알파문고에서 산 건데 세일하길래 샀어요. 어, 연습하려고. 원래는 이 종이가 되게 스케치용이래요. 알고 보니까 미대생 뭐 그림 그릴 때 쓰는 그런 스케치용 북이래요. 스케치북이란 소리죠. 우리가 늘 알고 있는 <laughs> 그 스케치북이란 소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뜯어서 이게 점선이 이렇게 표시돼 있더라고요. 뜯기 쉽게 또. 요즘엔 다 그런가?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크기, 액자 크기에 딱 맞춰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넉넉한 종이 아무거나 교보문고나 알파문고에 가셔가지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도톰한 정도의 종이라면 어떤 종이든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액자판이 이제 이 정도니까 만약에 이렇게 큰 걸로 한다 싶으면 여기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딱 그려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엽서는 제가 이 엽서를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틴토레토 엽서인데 삼백오십 그램, 삼백오십 그램짜리인데 이게 수채화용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펴면은 조금 되게 도톰해요. 되게 두꾸, 두툼하고 수채화, 아무래도 수채화용이라 보니까 어, 무게감이 좀 있고, 음, 그래요. 두툼해요. 그래서 요런 엽서를 여기다가 써서 이제 액자에 넣어서 이게 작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인터넷으로 틴토레토 엽서 치시면, 어, 나와요. 뭐 이거 외에도 꼭 이거를 써야지 좋다는 건 아니고 다양한 엽서가 되게 많더라고요. 수채화 엽서를 비롯해서 굉장히 다양한 엽서가 많으니까 좀 여유가 있으시다면 이것저것 다 시도해 보시는 게 또 좋으실 수도 있어요. 작품을 만드시는데. 그리고 자, 요 케이스, 투명 케이스, 저는 여기 투명 케이스를 요렇게, 요렇게, 어, 작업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요거는 어디서 사느냐, 이렇게 한 봉지 이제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것도 인터넷으로 여기 포장 마켓인가? 그 네이버에 투명 케이스 검색하시면 포장 막, 포장 어쩌고 이렇게 나오는데, 자세한 건 이쪽에 더보기란에 제가, 어, 자세히 그 구매처를 조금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서 사시는 것도 상관이 없어요. 거기 다양한 그 크기에 높이도 되게 다양하고요. 자기가 원하는 거. 음, 근데 거기가 아마 대량일걸요? 백 장 뭐 이백 장 살 수 있나? 아무튼 또 뭘 물어보셨더라. 어, 맞아. 그리고 이 관액자, 요 관액자 물어보시는 분도 많았어요.
이거는 인터넷에 관액자 검색하시면 어, 나와요. 음. 요거 말고도 다양한 관액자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관액자 사이트도 알려줄, 여기, 어, 올려둘 테니까 한번 보시고, 뭐 저를 이렇게 따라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만들어 보는 거고 선물 주는 거고 하니까. 그리고 이미, 어, 시중에 많은 캘리그라피 작가분들이 상품을 똑같은 이 캐-, 관액자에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스타일이 각자 작가님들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그런 스타일에 따라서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것을 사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객님들은. 그죠? 그래서 뭐 굳이 뭐 숨기거나 이런 거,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 아무튼 그래요. 여기를 이런 거를 한번 다 한 번씩 종류대로 한번 구매를 해봐서 이게 나을지 저게 나을지, 나, 내 스타일은 뭘까, 쟤는 저렇게 했는데 나는 어떻게 할까, 이게 많이 생각을 하시고 또 고민을 하시는 게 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따라 목소리가 좀 상기됐네. 목이 아파. <laughs> 어이없어. 그래가지고 펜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쿠레타케, 너무 기본적인 캘리그라피 붓펜입니다. 이십이 호, 쿠레타케 이십이 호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외에도 펜텔 붓펜을 쓰고 있습니다. 펜텔은 한 종류밖에 없더라고요. 펜텔 붓펜. 그리고 쬐끄만한 글씨 쓸 때는 요거를 씁니다. 이게 어디 건지 모르겠네? 아, 이것도 펜텔이네. 이거는 뭐 교보 같은 데 가서 내가 산 거 같은데 펜텔이에요. 펜텔 거. 요렇게 스펀지형인 것 같은데 뭐 없어요 이제. 꽃이, 아, 꽃은 드라이 플라워를 주로 사용하는데 드라이 플라워는, 어, 급할 때는 인터넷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인터넷으로 구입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평상시에 꽃을 사거나, 어, 받아, 받은 것들 종종 그런 것들을 집에 말려놓기도 해요. 근데 제 주변에 꽃시장이 조그만하게 있더라고요. 어, 나중에 알았어. 그래가지고 거기를 한번, 어, 다녀와 보려고요. 얼마나 하는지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꽃시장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재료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빠뜨린 거 없나? 또 보자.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더, 더 궁금하신 거 있거나 하시는 것들은 댓글로, 어, 남겨주시면 얼마든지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거를 해, 어머 어머, 남편 들어왔어. 세상에. 띠로리. What's up, man?